같이 나가요. 그걸 원하시잖아요? 그럼에도 나는 잘라야 되지 않을까? 안녕? 어서와. 내 모험과 함께할 또 다른 나야. 여긴 지옥에 있는 회사야. 그러니까 우리는 위에 있는 높은 분으로부터 죄인들의 고통을 받고 죄인들은 때마다 자신의 신체의 일부를 떼어내는 고통을 겪으며 죄값을 치러. 일반 죄수 20명에 특별 죄수 2명. 3명인가? 아무튼. 내가 관리하는 건 아니고 특별 죄수는 내 사수가 담당하고 있어. 아주 위험하다고 했는데 글쎄. 아무튼 나도 일반 죄수였어. 나는 그 중에서도 특이한 케이스였어. 얼굴에 이거 점이야? 호치케스 찍은 것 같아. 인력이 부족했나봐. 갑자기 어느 날 나를 불러내더니 나도 같이 죄수를 관리하래. 그래서 나는 지옥에 온 죄수들을 관리하고 그들의 방으로 이동하는 역할을 해. 그들의 방에는 뭐가 있냐고? 글쎄. 아마 그들의 고통이 최대치로 있을 만한 환경을 조성해놨겠지. 지옥이잖아. 누군가는 거기서 아주 큰 비명을 지르기도 하고 누군가는 거기서 정신을 잃어서 아예 미쳐버리기도 하더라. 근데 가끔 노랫소리도 들려와. 아기 울음소리도. 하긴 아기 울음소리만큼 사람을 미치게 하는 것 또한 없지. 아마도. 겉으로 보면 그냥 평범한 회사 같기도 해. 그렇지만 나는 죄수인데도 다른 죄인들처럼 죄인실에 가지 않고 다른 악마들을 돌보는 그런 모범수 역할을 얻었어. 내가 무슨 재능이 있다고 악마들이 나를 일반 감옥 말고 예비 악마처럼 대해주는데 기분이 이상한 거 있지? 나도 죄수 중에 한 명인데 악마처럼 대하고 말이야. 지겨웠어. 그래서 나가기로 했지 그냥. 재미도 없었으니까. 그럼 되는 거였잖아? 어차피 아무도 안 보고 악마들은 죄수들 돌보느라 바쁜데 그냥 나가면 되는 거잖아. 어? 탈출했다는 거야 그래서? 다행히 내 담당 악마는 바빴고 나는 간단하게 열쇠를 훔쳤지. 바보 같으니. 하여간에 담당 악마는 정말 바보 같다니까. 악마 수준. <laughs> 저기가 나가는 곳인 게 확실해. 내 담당 악마가 매일 저쪽으로 갔거든. 맞겠지? 아, 그래서 내가 탈출하는 거구나. 내가 벤인가 봐. 손에 누를 수가 있네. 열쇠는 당연히 챙겨왔고. 아, 이거 눌러가지고 열쇠로 이렇게 따는 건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런 뭐지? 허은영? 나는 아마 틀린 걸지도 몰라. 한국인인가? 뭐야? 뭐야? <laughs> 어? 널 좋아했어? 좋아해서 뭐든지 해주고 싶었어. 널 위해서라면. 뭐야? 필요 없다고 지겨워 이제 은영아. 나 진짜 지겨워. 그만하자. 더 말할 필요 없을 것 같다. 뭐지?
<laughs> 은영아 좀 부담스러워. <laughs> 네가 날 배신했어. 네가 나한테 잘못한 거잖아. 무슨, 그래서 어쩌라고. 배신자는 제값에 치러야 돼. 어? 아니, 베니는 어디 가고 갑자기 은영이가 나오냐? 베니, 어어어. 뭐야? 난 그저 사랑받고 싶었을 뿐인데. 얘도 얀데레 거야? 어? 뭐 머리에 뭐가 난 거지? <laughs> 저거 뭐야? <laughs> 잘못 들어왔다. 여기는 특별 죄수방인가 봐. 아, 얘네가 특별 죄수야? 어? 누구, 얘가 은영이구나. 눈에서 쌀이나무 알이 떨어지네. <laughs> 아, 진짜네요. 새로운 간수입니다. 그렇군요. 들키면 진짜 망이 안 돼. 자연스럽게 평소에 간수가 하던 대로만 하고 나가자. 그러니까 아, 상황이 지금 난 탈출하려고 했는데 잘못 들어와서 간수인 척을 해야 되는 거구나. 얘는 뭐지? 쐐기풀? 이제 다 지겨워요, 이런 일 따위. 젠장, 이게 다 뭐야. 내가 관리자인 건 알지? 알게 뭐야, 손만 가져가면 됐지. 그만하세요. 손은 제대로 내고 있잖아요. <gasps> 손을 잘라 여기? 손 잘리는 게 익숙한가 봐. 이따 5교시 이야기하시라고요. 아직 그 전이잖아요. 여기 학교야? 오, 눈가리 뭐야? 화분. 네 피를 내놔. 화분에도 눈이 달려있네? 어? 네 피를 내놔. 점심시간 기다린다. 뭐지, 이 학교? <laughs> 분침. 아, 이거 돌려가지고 뭘 할 수가 있나 보네? 그리고 겁쟁이라는 메모를 얻었네요. 겁쟁이. 계절에 따른 나무들. 쌀이나무가 자꾸 나오는 걸 보니 뭔가 의미가 있나 봐요. 어? 준 모란, 줄 쌀이, August 억새, September 국화. 어? 이런 것도 가져갈 수 있네? 락스도 주었는데? 일단 은영이한테 말 걸어볼까? 안녕하세요. 상태 확인하기. 지금은 3교시예요. 5교시가 안 왔으면 좋겠지만 일단은 지금 할 일은 해야겠죠. 4교시요? 네. 4교시에는 모두 문제집을 푸는 자주시간이에요. 칠판에 시간표가 적혀있어요. 3교시가 거의 다 끝나가요. 주요 인물이야. 들킬만한 짓은 피하는 게 낫겠지. 뭐 다른 거는 없는데? 아, 옆으로 갈 수 있구나. 얘는 뭐지? 약간 일진 같다 생긴 게? <laughs> 저기? 예, 뭐 안녕하세요. 얼굴이 좀 바뀌셨네요? 아닌가? 원래 뭐 다른 사람이네요. 자세히 보니까. 뭐 상관은 없지만요. 그러고 보니 살아있을 적 특별 죄수들과 관련 있는 일반 죄수들을 한 방에 같이 넣어놨다고 듣긴 했어. 그 편이 더 고통을 많이 준다고. 이 아이도 그중 한 명인가 봐. 뭐라도 물어볼 수 있지 않을까? 아, 이 친구는 그럼 일반 죄수구나.
간수는 보통 뭐하고 가니? 미안한데 새로운 간수라 잘 몰라서 혹시 선배는 여기서 뭐하고 가니? 어? 그걸 몰라요? <laughs> 아, 처음 와서. 이 방은 허은영을 위한 방이에요. 내가 학창 시절에 겪은 고통을 그대로 주기 위한 방이죠. 5교시가 되면 두 손을 절단해서 가져가는 게 간수일이에요. <gasps> 손을 잘라야 돼? 그러면 돼? 그리고 뭐 하더라? 아? 방 밖에 있는 전화기에 보고까지 하면 끝이랬어요. 엄청 자세하게 아는구나. 얘가 <laughs> 간수인 건 아니겠지? 네, 당신 선배가 참 말이 많으셨거든요. 알려줘서 고마워. 그리고 시간표. 3교시는 9시에서 10시 10분까지, 4교시는 10시 10분에서 12시 50분까지, 점심시간이 1시 50분까지. 그럼 5교시는 1시 50분부터라는 건가? 이제 지옥은 인권도 없나봐요. 아, 따가워. 아, 세계풀 때문에 열 수가 없구나. 얘도 가방 있네. 이거 가져가도 돼? <laughs> 얘 건데 가져가도 돼? 가위로 이거 자르나? 아, 잘랐다. 어? 잠겨있어. 어, 여기 열린다. 문제집? 그건 제 거예요. 가져가지 말아주세요. 너도 공부해? 이래 보여도 멧돼지 다음으로 제일 공부 잘해요. 멧돼지? 얼마 전에 먼저 가버린 애 한 명 있어요. 뭐 어쨌거나 걔가 1등이긴 했죠. 걔랑 허은영이랑 맨날 붙어 다녔었는데 걔가 먼저 가버려서 허은영이 많이 충격먹어 보이긴 했어요. 그렇구나. 아, 이것도 자를 수 있나? 아, 이것도 자를 수 있구나. 문제집. 이거는 가져갈 수 있는 걸 보니 주인이 없나 보네. 그럼 10시로 맞춰놓고 말을 걸면은 아, 4교시 됐다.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문제집이 없죠? 문제집 없는데 책상에다가 푸는 거야? 이거 가져가. 공부할까요? 문제 1. 다음 중 하나가 다른 것을 고르시오. 왜 제가 골라야 되죠? 홍단, 멧돼지, 청단, 쌀이풀, 홍사리. 멧돼지는 여기 학생이었으니까 홍단도 학생이고 청단인가? 다음 중 가장 귀한 것은? 홍사리랑 쌀이풀이랑 똑같지 않나? 멧돼지. 오늘은 몇 월입니까? 아, 이걸 이제 메모를 보면서 맞춰야 되는 건가? July네요? 그러면 7월인가 보다, 그쵸? 오늘은 7월. 어? 아, 이러면 맞는 거야? 다 풀었어요. 이제 밥 먹을 점심시간이에요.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점심시간이래요. 어? 12시로 시간이 넘어갔네? 이제 그럼 화분에 말 걸 수 있나? 점심시간 피레네나. 아, 식기구가 없어. 원래 이렇게 혼자 먹니? 같이 먹을래요? 고민해볼게. 얘한테 내가 하나하나 다 <laughs> 갖다 바쳐야 되는 거야? 얘한테 말 걸면 뭐가 바뀌나? 아, 바뀌는구나. 점심시간이라고요? 예. 아, 삼각김밥 먹는 거야? 물컵. 제가 마실 물이에요. 피를 내라. 설마 얘 피를 내가 주는 건 아니지? 아, 여기다가 설마 락스를? 아, 진짜요? 그거 제가 마실 물인데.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됐다 됐네요. 이것도 지겹네. 우와!
마셨는데? 아, 물컵을 지금 가져갔어. 와, 이게 뭐야. 지옥이라고 진짜 그래 이렇게 하면 다 하는 거야? 이제 그럼 컵을 주는 건가? 그죠? 아, 컵에다가 얘 눈물을 받았구나. 이게 피눈물인가 보다. 그럼 이걸 화분에다가 이제 주는 건가 봐요? 어? 화분에서 이게 나와가지고 뭐야? 미라가 됐는데? 아, 말을 못하는구나. 이제 여기서 그럼 스트레 가는 거야? 맞네? <laughs> 아니, 주인공 왜 이렇게 사이코패스 같지? <laughs> 얘 왜 이렇게 사피 같냐? 간수 처음 만나는 게 아닌데? 수상해, 이 친구. 밥을 먹으면 시간이 와요. 제 팔을 잘라가시겠죠? 하지만 이번 한 번만. 그러니까 뭐야? 부탁이에요. 자르지 말고 나랑 같이 나가요. 나랑 같이 나가요. 나가는 곳을 알아요. 저 사실 열쇠가 있어요. 열쇠요. 네. 아까 나가고 싶어 하셔서 여기로 들어오신 거잖아요. 알고 있었네? 네, 처음 들어오실 때 하는 말 다 들었어요. 저는 알아요. 당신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사람이라는 걸요. 그러니까 속는 셈 치고 한 번만 믿어주세요. 제발요. 제발. 더 이상 여기 있고 싶지 않아요. 어차피 근데 잘라도 난 나갈 수 있지 않나? 자를까? 열쇠가 있다니깐요? <laughs> 이러니까 더 미안해지는데? 이것만 숨겨놨어요. 저 살려만 주시면 어디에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벗어나서 저랑 같이 가요. 저랑요. 제 이름은 허은영이에요. 같이 나가요. 그걸 원하시잖아요? 그럼에도 나는 잘라야 되지 않을까? 헉, 잘랐네? 은하야 보고 싶어. 일단 챙길 건 다 챙겨서 나가자. 이 정도면 허은영도 잘 속였고. 속인 거 맞아? <laughs> 진짜 탈출이다. 속인 게 맞아? 어? 얘는 뭐지? 전화기? 허은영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뭐야? 탈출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이 은혜는 아마 잊지 못할 거예요. 정말요. 어? 내가 탈출시켜준 거야? 뭐야, 나는 안 골랐는데 그거? 밑에서 내려와. <laughs> 왜 밑에서 올라와. 밑으로 내려가요. 변혁이 잘못됐나 보다. 그쵸? 얘가 원래 메이블인가 봐. 같이 나가요. 같이 연옥으로 가는 거예요. 체험판이 끝났다고? 체험판이라서 그냥 <laughs> 뭘 고르든 간에 이 탈출하는 그걸로 되나 보다. 약간 재밌어 보이는 게임이긴 하네요. 정식이 나와야지 알겠지만 뭔가 느낌 자체는 괜찮다. 그럼 연옥꽃이라는 게임이었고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